중학교 시절에 학교에서 그 고등학교 입시를 위한 모의고사를 가끔 보았는데요. 그 시험을 보고 나면 시험 성적을 모든 사람에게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름과 성적, 또 등수가 적힌, 그것도 아주 크게 적힌 그런 표를 학교에서 가장 잘 보이는 게시판에다가 붙여놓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는 학생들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시절에는 그렇게 상처받는 학생들을 배려하지 않았습니다. 요즘은 다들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것을 알고 더 이상 그런 일을 하지 않습니다만 그 시절에는 그런 일이 참 자주 있었습니다. 성적순으로 사람을 줄 세우고 또 성적에 따라서 사람을 차별하는 것을 너무나 당연하게 여겼습니다. 그런 게시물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가장 크게 받는 사람은 꼴찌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꼭 그런 것도 아닙니다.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 중에도 일 등을 하지 못하는 것 때문에 마음 아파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으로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성적과 등수를 중요하게 여기는 나라가 없을 것입니다. 학생들 사이에서는 정말 살인적인 경쟁이 늘 일어나고 그것 때문에 참 많은 학생들이 상처를 입고 심지어 목숨을 잃은 학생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이 이렇게 학생들의 삶을 망가뜨리기도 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이런 경쟁 교육을 한 결과 우리 사회도 뭐 한편으로는 발전한 측면이 있지만 정말 살인적인 경쟁이 벌어지는 사회가 되고 말았습니다. 세계에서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경쟁이 심한 나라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경쟁 세상에서 패배하는 사람은 참 비참한 생활을 합니다. 뒤늦게 우리가 이런 경쟁 교육의 폐해를 깨닫고 교육을 개선하고 있습니다만 그 결과가 나타날 때까지는 더 많이 노력하고 더 많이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일 등한 사람이 이 등이나 꼴찌한 사람을 다스리는 세상은 결코 좋은 세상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사람에게 등수를 매기는 것 자체가 잘못된 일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 보시기에 다 존귀한 사람이고 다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렇게 사람에게 등수를 매기려고 하는 이런 제자들을 책망하는 말씀입니다.
어, 지난주에 말씀드린 대로 <clears throat> 예수님은 이제 갈릴리 지방에서 활동하시다가 이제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이제 가십니다. 그런데 그 갈릴리 지방을 떠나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그 길에서 세 번 수난 예고를 하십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당신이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그리고 부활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런 수난 예고를 할 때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잘 알아듣질 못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고난을 받거나 죽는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라고 말하면서 예수님을 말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묵상한 대로 예수님이 첫 번째 수난 예고를 하셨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붙잡아 당기면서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따져, 따지면서 항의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런 베드로를 아주 심하게 책망하셨고 제자들에게는 제자들이 따라야 할 길, 제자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려면 자기를 완전히 내려놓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도 이런 같은 일이 이제 반복됩니다. 예수님이 또 수난 예고를 하시고 제자들은 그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엉뚱한 일을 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제자들을 또 가르쳐 주십니다. 먼저 오늘 본문 앞부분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은 예수님의 이제 두 번째 수난 예고입니다. 네, 삼십일 절 말씀을 우리 새 한글 성경으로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제자들에게 이렇게 가르치며 말씀하고 계셨기 때문이다. 인자가 사람들 손에 넘겨지고 사람들은 그를 죽일 것입니다. 그러나 인자는 죽었다가 삼 일이 지나면 살아 일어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사람들에게 넘겨지고 그리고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고 당신은 삼 일이 지나면 살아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에 가면 일어날 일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이 사람들 손에 넘겨진다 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넘겨진다 라는 말은 사람들이 마음대로 당신을 처분할 수 있도록 당신을 내어주신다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 넘겨지면 이제 자유를 잃어버립니다. 다른 사람이 시키는 대로 해야 되고 무슨 일이든지 그냥 그대로 당해야 됩니다.
어, 예수님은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당신을 넘겨주십니다. 또 빌라도 총독에게 당신을 넘겨주십니다. 그들이 당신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냥 내버려 두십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다른 사람을 지배하거나 다른 사람에게 명령을 내리는 그런 지위에 올라가지 않으시고 정반대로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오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그냥 시키는 대로, 다른 사람이 처분하는 대로 사셨습니다. 예수님은 일 등하는 인생이 아니라 그냥 꼴찌하는 인생을 사신 것과도 같습니다. 예수님은 특히 죄인들을 위해서 당신을 내어주셨습니다. 죄인들을 위해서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셨습니다. 예수님의 생애, 또 예수님의 그 몸을 죄인들을 위해서 내어주셨고 죄인들을 위한 희생제물로 당신을 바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자들이 문제입니다. 제자들은 이런 예수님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삼십이 절을 우리 새한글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있었다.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께 여쭈어 보기를 두려워하고 있었다. 네, 예수님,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즉 예루살렘에서 장차 일어날 일, 또는 예수님께서 장차 하려고 하시는 일, 이것이 무슨 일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모르면서도 그거를 알아보려고 하질 않습니다. 물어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알고 싶어 하질 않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는 것은 뭘 상상하기도 싫은 일입니다. 그걸, 그래서 그걸 알려고 하지도 않았고 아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고난받고 죽는 것을 그냥 받아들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런 태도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에게 반항하기도 하고 예수님의 제자답지 않은 행동을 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이제 삼십삼 절 이하 말씀을 보면 이제 제자들이 또 엉뚱한 일을 벌입니다. 삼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십니다. 길에서 무슨 이야기를 주고받았느냐라고 물으셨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이 당신의 그 수난 예고를 당신이 고난받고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하신 후에 제자들이 길을 가면서 이런저런 말을 했는데 무슨 얘기를 했느냐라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러자 제자들이 행동이 삼십사 절을 보면 우리 삼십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사 절, 제자들은 아무 말이 없었다. 누가 가장 큰지를 두고 길에서 서로 말다툼을 했기 때문이다. 예수님의 질문에 제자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오는 길에서 누가 가장 큰 지를 두고 서로 말다툼을 했기 때문입니다. 앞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넘겨지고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지배당하고 억압을 받고 목숨까지 잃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 죽음의 자리까지 내려가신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이와는 정반대로 가장 높은 곳으로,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그것 때문에 서로 다투기까지 했습니다. 어, 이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예수님이 온 세상의 왕이 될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왕이 되면 이제 자기들은 예수님 다음 가는 자리를 차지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요즘 같으면 뭐 장관 자리 다 자기들 몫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 다음 가는 자리는 누가 차지할 건가, 이걸 두고 이제 그들이 서로 싸움을 벌인 겁니다. 일종의 논공행상을 벌인 겁니다. 제자들은 각자 자기 공로를 내세우면서 예수님 다음 가는 자리는 내가 차지해야 된다, 뭐 이렇게 주장했을 것입니다. 이렇게 자리 다툼하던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너희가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느냐라고 물으시니까 제자들은 제대로 답변을 못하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한 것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당신을 사람들에게 내어주시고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시겠다고 하셨습니다. 서로 높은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려고 하는 제자들과는 정반대로 행동하신 겁니다. 이 때문에 제자들은 예수님 앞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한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제자다운 행동을 하지 못하니까 이제 삼십오 절 이하에서 예수님은 또 당신의 제자들에게 제자들이 마땅히 따라야 할 길, 이 제자도를 다시 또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삼십오 절을 새 한글 성경으로, 새 한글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오 절, 예수님이 자리에 앉으시고는 열두를 불러놓고 그들에게 말씀하신다. 으뜸이 되고 싶은 사람은 모든 사람 가운데 꼴찌가 되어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열두 제자를 따로 불러놓으시고 으뜸이 되고 싶은 사람은, 즉 일 등하고 싶은 사람은 모든 사람 가운데 꼴찌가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꼴찌가 돼서 모든 사람을 높여주고 섬기는 사람이 진정한 일 등이 될 수 있다. 진정으로 으뜸이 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앞서 제자들은 누가 가장 큰 사람이냐 이런 걸 두고 서로 다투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가장 큰 사람이 되려면 가장 작은 사람, 가장 낮은 사람이 되어서 모든 사람을 섬겨야 한다고 하신 겁니다. 그러므로 누가 크냐 이렇게 말다툼을 할 게 아니라 자신을 더 낮추는 경쟁을 하고 다른 사람을 섬기는 경쟁을 해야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삼십육 절, 삼십칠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한 어린이를 데려다가 제자들 앞에 세우시고 더 자세하게 가르쳐 주십니다. 어, 삼십육 절을 우리 새 한글 성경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은 어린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 아이를 그들 한가운데 세워 놓으셨다. 그러고는 그 아이를 팔에 안으시고는 말씀하셨다. 예수님은 한 어린이를 데려다가 제자들 가운데, 그것도 한가운데 세우시고 그 어린이를 안아주셨습니다. 이렇게 어린이를 한가운데 세우셨다라는 것은 그 어린이를 중심에 또는 모범으로 세우셨다는 뜻이고 그 어린이를 높여주셨다는 뜻입니다. 또 그 어린이를 팔로 안아주셨다라는 것은 그 어린이를 아끼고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이렇게 예수님은 어린이를 높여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 당시, 이 당, 이 당시 예수님 당시 어린이는 오늘날 어린이와는 달리 정말 무시당하고 학대를 당했습니다. 그 당시 어린이에게는 인권이 없었습니다. 어린이는 부모의 소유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집안 사정이 어려우면 부모가 자녀를 노예로 팔아넘겼습니다. 심지어 자기 자녀를 죽이는 부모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사회에서 어린이는 사람 취급을 받지 못했고 가장 낮은 사람, 꼴찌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런 꼴찌인 사람을 높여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삼십칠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칠 절. 누구라도 내 이름 때문에 이런 어린이 가운데 하나를 맞이하는 사람은 나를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또 누구라도 나를 맞아들이는 사람은 내가 아니라 나를 보내신 분을 맞아들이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이름 때문에 어린이, 즉 가장 낮은 사람, 꼴찌하는 사람을 영접하면 그것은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네, <clears throat> 내 이름 때문에, 예수님 이름 때문에 라는 구절을 개역성경에서는 이제 예수님의 이름으로 라고 했고, 이것도 예수님 때문에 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을 예수님 때문에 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접하는 사람은 곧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떤 사람을 영접하면 우리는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사회 밑바닥에 있는 꼴찌하는 사람이라도 결코 우습게 여기지 않아야 합니다. 예수님 말씀에 따르면 그 사람을 영접하는 것은 곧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이고 곧 하나님을 영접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꼴찌하는 사람을 예수님처럼 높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해야 합니다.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우리 사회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런 경쟁이 너무 치열합니다. 어릴 적에는 각종 시험에 얽매여서 경쟁에 시달리며 살고, 성인이 되어서는 많은 돈이나 높은 지위를 얻으려고 또 살인적인 경쟁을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경쟁하지만 모든 사람이 다 높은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이 다 승리하지는 못합니다. 대부분은 경쟁에서 패배하고 맙니다. 그래서 낮은 사람이 됩니다. 또 경쟁에서 승리해서 높은 사람이 되었다고 다 행복하고 다 의미 있게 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나라 대통령을 보면 우리가 너무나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일 등이 되는 게 참 어렵지만 일 등이 되어봐야 특별히 행복하거나 특별히 의미 있는 인생을 살지 못합니다. 이렇게 서로 일 등이 되려고 싸우고 경쟁하는 세상에서는 모든 사람이 패배자가 되고 모든 사람이 다 불행해지고 맙니다. 예수님은 그런 세상에 오셔서 일 등이 되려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정반대로 가장 낮은 자리로 내려가시고 꼴찌가 되셔서 가장 낮은 사람들과 함께 하시고 그 낮은 사람들을 높여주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은 죄인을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이는 당신의 생명보다 죄인을 더 사랑하시고 죄인을 더 높여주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당신 자신처럼 또는 하나님처럼 죄인들을 높여주시고 섬겨주셨습니다. 바로 그러한 예수님의 삶 덕분에 우리 죄인들이 구원의 은총을 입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정말 존귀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당신을 따르는 제자들은 누가 크냐라고 말하며 다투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일 등 하려고 애쓰는 사람이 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정반대로 꼴찌하려고 애쓰는 사람, 꼴찌보다 더 낮아져서 꼴찌를 섬기는 사람이 되기를 바라십니다. 특히 예수님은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어야 진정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이 진정으로 높은 사람이 됩니다. 오늘 본문에 따르면 큰 사람 또는 높은 사람이 되는 것은 사실은 어렵지 않습니다. 어려운 시험을 통과하거나 어려운 선거에서 이겨야 우리가 높은 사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다만 다른 사람을 자기보다 더 높이고 다른 사람을 잘 섬기면 우리가 크고 높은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낮추고 다른 사람을 더 잘 섬기면 섬길수록 우리가 더 높아집니다. 가장 낮은 사람까지 우리가 잘 섬기면 우리는 하나님처럼 크고 높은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 말씀 따라서 일 등 하려고 다투는 생활은 그만두고 꼴찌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더 낮추고 다른 사람을 더 높여주기 위해서 우리가 더 잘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이 세상에 더 널리 전파되고 우리 자신은 예수님을 더 많이 닮고 하나님처럼 영화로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예수님 말씀 따라서 자신을 더 낮추고 더 잘 섬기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게 하옵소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가셔서 죄인을 섬기신 예수님처럼 우리가 우리 자신을 더 낮추고 잘 섬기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크고 높은 사람이 되려는 욕심과 경쟁심을 내어버리고 섬김과 고난과 죽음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사람을 높이고 섬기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제자다운 삶으로 살인적인 경쟁으로 죽음으로 치닫고 있는 이 세상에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